아, 사녹 하고 싶은데 사녹이 없는 것 같다. 어? 미안해 친구야, 제발. 보시구나. 고마워. 만관부. 만관부. 보짜비 개꿀잼. 석궁을 끼도록 합니다. 베릴 먹을까? 베릴 먹자. 이번 판 석궁이다. 결심했어. 나, 노또. 한다면 한다는 사나이. 이? 한다면 하는 사나이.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셈. 단 5발. 5발에 나의 모든 것을 건다. 알겠는겨? 이러지 마, 얘들아. 니네 다 보신 거 알고 있어. 깝치지 마. 깜노노. 오, 나이스. 단 15발에 나의 모든 것을 건다. 됐어, 라면 좀 먹자. 드링크가 좀 아쉽네. 미친 거 아니야? 살짝 높이 쏴야 되네. 이 정도인가?
아, 이 정도인가? 오, 그 화살 낭비 좀 오지는데? 요 정도야? 아, 머리 옆으로 살짝 지나간 것 같은데? 안 맞냐? 오, 맞았다, 맞았다, 맞았다. 기모티하다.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탄을 너무 낭비했어. 석궁을 먹어야 해. 화살을 먹어야 해. 화살 줍기 같은 시스템 있었으면 좋겠다. 이거 주울 수 없냐, 이거? <laughs> 얘들아, 타임. 나 라면 좀 먹고 올게. 삼내 가방? 어? 사람인가? 봇인가? 봇인지 사람인지 모르겠네. 폼은 봇인데? 둥둥탁. 여기 숨어있자. 밥 말아 먹어야 돼.
아깝네. 아, 잠깐만. 다 먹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. 일단 들어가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. 투척류가 없는데? 드링크도 없네?
<clears throat> 이런 데 숨어있을까? 맞아 먹자. 엎드려 임마. 아, 너무 급하게 먹었어. 왔다 왔다. 누구 왔다. 이쪽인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오오. 이런 렉이 왜 있는 거지? CPU가 지금 이슈가 있긴 한데 이거 CPU 이슈 때문인가? 11명. 가볍게 낭낭하게 치킨 뜯어보자. 응? 낭낭하게. 와, 일로 감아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10명. 진짜 멀다. 드링크는 없는데 키트는 있어. 그 점을 염두에 두시길 바라면서. 무지성 닭돌. 이런 데서 보급 좀 해야겠는데. 저쪽 안쪽에서 지금 보급차를 부시려는 시도. 털렸구연. 드링크 없나연? 오케이.
이런데 박스 같은 거 있을 텐데. 없네. 야, 방금 발소리 났다이. 극혐이다이. 없는 척 하는 거 극혐. 대탄 먹을 걸 그랬나? 모른 척 가기. 하지만 여기쯤에 있었어. 흙 밟는 소리 분명히 있었거든? 내 발소리냐? 그거? 누가 흙을 밟았단 말이야. 내 발소리? 나 강한 거 봤으면 슬슬 나오고 싶을 텐데. 끝까지 안 나오나요? 나의 귀를 의심할 만큼의 전략적 선택 자기장 플레이. 그럼 난 간다. 안녕. 저 도시에 있었어. 저 사람이냐? 아, 버기네. 야, 버그 먹었네. 파마스 보이. 미친. 뒷가게도 있네. 들어가자. 수류탄, 수류탄. 수류탄 필요할지도. 부지런히 들어가자이. 여기 왼가게도 있고, 뒤에 뒷가게도 있다. 가다가 따일 수도 있어. 파밍하고 오면 시간 좀 걸리겠지 뭐. 6명? <gasps> 무서워. 마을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. 마을에 담벼락 끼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. 5명? 경박사? 2명은 확실하게 사람이야. 왠지 이쪽으로 올 것 같아.
이쯤에 숨어있으면 돼. 이렇게 올 것 같은데, 이쪽으로. 딱 일로 오겠다. 한 이쯤? 그는 반드시 온다. 파밍하고 온다. 총구 보이나 설마? 일로 들어갔나 보네. 일로 들어갔을 수도 있고, 저 비행기 부실 수도 있고. 아, 교전하네. 응, 여기 있다. 오, 이겼나봐, 얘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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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잘하는데, 이 친구? 다 잡았어? 근데 와야지? 여기로 내려가는 게 저 친구로선 최선일 것 같다. 미리 들어가 있자. 어? 반대편에도 있네? 오케이. 이 능선 살릴 수 있고. 나머지 한 마리만 찾으면 되네. 여기로 가면 얘한테 들키겠지? 천천히 가야지. 쟤는 100% 저쪽 능선으로 갈 것 같아. 그럴 수밖에 없는 운명이야. 위에 한 마리 있고, 얘는 어디까지 올라나? 아, 얘 가운데 있네. 얘 잡아볼까? 지금 지가 엄청 안전한 곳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을 텐데. 저기 있다. 아! 저 이쪽으로 붙일 수도 있겠는데? 붙였다. 전방 수류탄!
아이, 뺐나보다. 일단 냅둬. 끝났네? 아, 저 어떻게 잡지? 저 연막 치고 반대로 돌겠지. <clears throat> 연막에 페이크 뺏길 동안 여기 숨기. 안되겠다. 양각을 피하는 플레이. 밑으로 내려갔나? 오. 마지막이요. 아, 석궁 좀 쓸라 그랬는데. 어. 찾았다, 찾았다. 석궁, 석궁. 아, 아쉽다. 석궁 안 맞았나? 디아모. 석궁 안 맞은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라면 먹다 끝났다. <laughs> 라면 플레이. 얘네 보셨던 것 같은데. 제희도 보셨던 것 같은데. 아, 보시다. 오케이. 와, 이러고 하나도 안 했어. 여기까지 왔어. 아, 얘가 파마스였어? 양각 잡혔구나. 근데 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?
어우, 다 보인다. 야, 역시 고지대가 유리해. 붙여서 슬그머니 와서 누워서 연막 체크해주면서, 아, 찾았네요. <clears throat> 옷이 너무 튄다. 흰 옷이 불리해. 뭐야? 뭐야? 아, 얘가 졌구나. <laughs> 미친. 심지어 졌네. 너무 못 쐈다. 풀피 만들어 주시고, 잘하면 재수없으면 졌겠는데? 삼뚝이라서. 연막 페이크 주시고, 얘는 내가 아까 저쪽에서 쐈으니까 내가 저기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. 어림도 없지. 난 이미 돌아왔는걸? 야, 맞았네. 대박이다. 반피 따랐네. <laughs> 반피 깎아서 내가 이겼네. 석궁 반피 킬.